우리 형제 몬다트는 그들의 생활을 개선하기 위해 힘썼지만 끝내 이루지 못했지.
반갑소 친구.
안녕하시죠?
4, 3, 2, 1. 공격이 시작됩니다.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.
해 내자고.
적을 발견했다.
치료했다.
아이 방.
엄살 부리지 마.
예이씨, 우리도 공, 아, 역길 갈 수 있네.
치유 증폭.
아이고, 대시 맞았네.
치료를 부탁한다.
열심히 힐만 연습합시다. 지든 말든. 지금 저쪽이 조합이 좋은데? 와.
엄살 부리지 마.
아이고, 지뢰 걸리.
내가 치료해줄 테니. 이게 도움이 될 거야. 넌 강해졌다. 돌격해!
거점을 점령할게요.
궁극기가 거의 준비됐어.
치료받아.
저 거점에 있어요. 얼른 와줘요.
A 거점을 점령했습니다.
호이야.
B 거점 공격을
가벼운 부상이다.
호이야.
개시하십시오.
넌 무사할 거야. 나노 강화제 충전 중이다.
궁극기 충전 중이다.
궁극기 충전 중이에요.
적을 포착했다.
괜찮아. 그 정도는 안 죽어. 내가 봐주지.
거점을 먹는 중이다. 힘 좀 보태서.
네.
앞으로 나오시.
나이다.
궁극기가 준비됐다.
뒤는 나한테 맡겨.
거점을 점령할게요.
피곤해 보이는데? 치료 실시.
어, 힘들어.
솔져. 내가 치료해줄 테니.
내가 거점을 차지하고 있다.
도움이 될 거야.
원하면 써주지.
돌격해!
오, 죽었어. <laughs> 아, 죽었어.
궁극기가 준비됐다.
<laughs> 아니, 시작 전에 계속 궁써주래. 그거 써줬어.
궁극기 충전 중이다.
아, 너무 웃겨.
가벼운 부상이다. 넌 무사할 거야.
고요를 체험하시오.
뭐야? 아, 잘 올랐다.
넌 내가 지킨다. 치료 실시.
평화가 함께하기. 안녕.
다시 교전에 돌입.
치료가 필요합니다. 어이.
궁극기가 거의 준비됐다.
야,
나노 강화제 거의 준비됐다.
궁극기가 준비됐다.
궁극기가 거의 준비됐다. 넌 강해졌다. 돌격해! 밀려.
적의 포탑.
치료해.
반갑군. 반갑다.
응급처치 완료.
반갑군.
이제 도움이 될 거다.
아, 피어.
나노 강화제 충전 중.
궁극기 충전 중이다.
이제 괜찮을 거야.
포탑이 저 앞에 있어. 포탑이 사라졌어.
돌격해. 내가 치료해줄 테니.
아, 이거, 아, 맞추기 어렵네.
나노 강화제 준비 완료.
궁극기 충전 중이다. 거점을 차지하고 함께하자.
오이씨, 이렇게 점프하니까 더 맞추기 어렵네.
넌 강해졌다. 돌격해!
어.
치료제 투여.
도움이 될 거야.
이 거점은 내 것.
나노 강화제. 근데 이겼네요. <laughs> 올딜러인데.
최고의 플레이.
아까 궁 둘 잡았던 것 같던데. <laughs> 어떻게 잡은 거야? 봐봐. 김모크레. 나노 강화제를 투여했다.
탁월합니다.
누군간 모범을 보여야지.
누군가는 모범을 보여야지. 노다이네요. 이제 보니까.